안녕하세요 여러분, 퍼스널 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 그리고 입니다.
제 실장입니다.
오늘은요 3분기, 드디어 3분기 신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컬러 분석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이게 까는 게 아닌데 분석을 보시고 이제 혹시나 상처를 받으시는 모든 BM님, 관계자 여러분들과 BM님들이 있다면 너무 죄송합니다.
관계자분들.
다른 게 아니라 저희는 컬러 분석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어쩔 수 없다는 점, 요 부분 상처받지 마시라고 미리 이제 좀 고지하고 <laughs> 영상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자, 여러분, 클리오에서 이렇게 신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아마 제가 알기로는 민스코님과 함께 콜라보를 한 제품이라고 알고 있는데 그냥 딱 첫 외색 보자마자 그냥 아, 일단 웜이구나, <laughs> 절대 쿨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거 첫 번째 거 어떠셨어요?
<laughs> 네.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냥 1번 컬러 누가 봐도 그냥 가을 아닙니까?
그냥 가을.
걍 가을? 완전 가을입니다. 그래서 가을 뮤트 타입도 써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가을 딥 타입이신 분들이 쓰셔도 괜찮았습니다.
네. 근데 지금 아랫줄 하나, 둘, 셋, 넷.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랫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진짜 이렇게만 좀 자르고 싶다 이런 느낌?
왜냐면 여긴 가을 뮤트잖아요. 회색이 들어가도 탁하게 느껴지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조금 가을 딥이 쓰기에는 살짝 탁한 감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피부의 채도가 높은 분들은 약간 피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별로. 피부 채도 높으면 좀 탁하게 올라오고, 좀 피부 되게 하얀 가을이나 눈발색 좀 진하게 올라오고 이러신 분들은 괜찮긴 했지만 어쨌든 그래서 요거 자체는 가을 타입 모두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요거 2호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다 쿨이 아니고요. 가을이 쓴다고 하기엔 명도감이 일단 부족하고 어우러지지 않는 느낌이고, 또 그렇다고 봄이 쓰기엔 피부 하얀 봄 라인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쓰면 또 너무 어두워. 그래서 진짜 딱 어떤 사람들이 써야 되냐면 중명도 피부를 가진 봄 라이트 타입, 그러니까 봄 라이트 타입은 요거 두 번째 줄도 사실 좀 채도가 올라옵니다. 그나마 세 번째 줄이 좀 핑크여서 괜찮은데, 미안해요 클리오, 그래도 1번 내가 괜찮다고 했잖아.
1번 예뻐요.
1번 예뻐요. 저도 컨설턴트니까 이걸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럼 전 두 개 중에서 만약에 내돈내산한다 그럼 전 무조건 이거 하나만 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같이 함께 왔던 클리오 시폰 블러 틴트, 일단 이거 제형 특성상 약간 허옇게 발리는 감이 있어요.
맞아요.
두 개 다 일단 기본적으로 차가운 컬러 전혀 아니고요. 따뜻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봄 라이트 타입에게 추천을 드리고요. 이 모브포유 같은 경우에는 핑크가 잘 어울리는 봄라면은 괜찮지만 완연한 만약에 봄 라이트다 그러면은 이게 좀 핑크잖아요. 그래서 좀 차가워 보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 자체로는 그렇게 차가운 컬러가 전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이거 딥 밀크티는 피부가 밝은 봄 라이트한테 추천하는 그냥 립 베이스 정도?
왜냐면 이거 피부가 또 밝지 않으면 뭔지 알죠? 허옇게 올라오고 <laughs> 뜹니다. 그래서 그냥 립 베이스 정도로 네, 추천한다는 거.
네, 다음으로는 릴리바이레드.
그렇죠.
네, 릴바레가 저는 엄청 여태까지 큰 감흥이 있었던 브랜드는 솔직히 아니에요.
릴바레입니다.
왜냐면 컬러가 다 쨍하고 좀 어린 친구들이 많이 선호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그냥 릴바레 귀엽네 <laughs> 이런 정도였는데 와, 이번에 전 다시 봤잖아요.
그건 맞아. 인디언. 맞아요.
네, 일단 세 개가 왔는데 이름도 장난 아니에요. 장난 없어 이름. 친애하는 나의 시나몬에게 1번, 2번은 사랑할 수밖에 없는 몹으로부터 당신의 최애 애쉬 올림 이렇게 해요.
너무 로맨틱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왔는데 사시나?
네. 전 이걸 딱 보자마자 이거 채린이 좋아할 거야. 이거 분명히 최 실장 스타일 이러면서 픽했는데 역시나 똑같더라고요.
맞아요. 제 픽. 진짜 제가 내돈내산 할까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사실 몹으로부터라는 거는 이름만 봐도 아시겠지만 쿨 타겟으로 나오기는 한 게 맞긴 한데 이것도 역시나 쿨은 아니었다.
이거 여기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할 것 같은 3번 컬러가 그래도 쿨하다 막 이런 얘기 할 것 같거든요.
네, 그나마 개중 쿨하다?
개중 쿨하다.
네,
하지만 굉장히 쿨하거나 하지는 않다.
않다. 사실 조금 허연 핑크처럼 보였어요, 저한테는. 네. 그래서 사실 산다면 3번 컬러를 잘 쓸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팔레트로서의 가치는 충분하다. 근데 이거 애쉬도 너무 예뻐요.
그쵸.
솔직히 둘 다 갖고 싶어요. 둘 다
이거는요? <laughs> 이건 안 갖고 싶어요?
이거는요, 봄인 분들한테 더 추천드리는. 네, 얘도 예쁘긴 한데 좀 완연한 봄인 분들한테 예쁘고요.
오케이. 네.
가을이 쓰기엔 명도가 부족해요. 얘는 좀 그런 느낌?
근데 보기에도 그냥 봄 같아, 사실.
밝아요. 확실히 보면 좀 밝고 얘가 더 탁하고 햇기 도는 느낌이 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가을 뮤트 타입 사실 추천템이고요.
네,
이거는 가을 타입 전체 추천템입니다.
전체
그리고 얘는 이제 1번은 네, 친애하는 나의 시나몬.
봄. 좀 완연한 봄 라이트 타입한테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이 팔레트들이랑 같이 온 틴트도 4개 있는데요. 이렇게 이거 10호 덤덤한 외사랑인 척부터 보여드릴게요. 되게 허예요. 또 화면에서 보면 그렇게 허해 보이진 않네요. 입술 위에 올리게 되면 되게 생각보다 흰기 돌게 올라오거든요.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요 딥 밀크티 있잖아요. 그것보다도 입술 발색이 더 하얘요. 그 다음에 11호 설레는 풋사랑인 척. 이것도 핑크 잘 어울리는 봄 라이트 타입한테 추천드리긴 하는데 이것도 아까 그 클리오 거랑 비교해보면 얘가 더 하얘일 거예요. 근데 이것도 완연한 봄은 당연히 차가워 보일 거고요. 근데 그렇다고 여름이 쓰기에는 또 따뜻해 보여요.
네, 제가 쓰면 이건 또 더워 보입니다. 그래서 못 써요. 그리고 애초에 두 개 다 그렇게 자주빛 느낌이 아니고요. 그냥 빨강에서 온 핑크 느낌이 훨씬 더 강합니다.
맞아요. 실제가 더 따뜻해 보이는데 화면보다?
화면에서 조금 더 쿨해 보이긴 한다.
네, 어쨌든 그래서 두 가지 다 봄 제품이었고요. 12호 애틋한 첫사랑인 척.
이거는 가을 딥 타입한테 추천드려요. 제가 발랐을 때는 확실히 튀는 느낌이 좀 있었고 가을 딥 타입 중에서도 어느 정도 채도가 있어도 괜찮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
아니면은 그라데이션용 여러분.
근데 피부 어두우신 분들은 이것도 튀어요. 굉장히 많이 튀어요.
그 다음 13번 아련한 옛사랑인 척.
가을 딥 일부, 겨울 다크 일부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거는 가을이랑 겨울 걸치신 분들 많으셔요. 은근. 그런 분들한테 가장 예뻤던 컬러고 완연한 가을이신 분들한텐 차가워 보이고 또 완연한 겨울이신 분들한텐 좀 따뜻해 보이는 컬러였어요.
가을 딥이나 겨울 다크 타입이 쓸 수 있는 말린 장미 느낌의
맞아, 맞아요. 약간 나도 MLBB 말린 장미스트 써보고 싶다.
그런 정도?
그러면은 예쁠 거예요.
네, 그런 정도 제품입니다.
네.
그 다음은 피예요, 피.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를 한 겁니다.
피.
요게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인데 제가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런 뽀용뽀용한 요런 핑크입니다.
예뻐.
그래서 요거 바르면 그냥 딱 여라인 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느낌?
맞아.
예쁘죠?
예뻐요. 추천.
그리고 이제 저희가 또 피에서 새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 틴트가. 그래서 이것도 역시 제가 제 돈 계산했습니다. 자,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세 개 다 열화템은 맞아요. 맞는데 처음에 요거 핑크 다이브죠. 요거는 형광빛이랑 흰기가 많이 돌아요. 그래서 이거를 뭔가 입술에 올렸을 때 예쁘다는 느낌보다는 되게 조금 진짜 피부가 하얘가지고 막 엄청 뽀용뽀용한 이런 느낌의 피부이신 분들이 아닌 이상해야 다 뜬다.
조금 떠요.
피부톤에서 좀 이질감 느껴지는 이런 느낌이고, 이제 썸머 베이가 훨씬 낫습니다. 썸머 베이는 그냥 제가 제 입술에 발랐을 때 그냥 쌩얼 립. 뭘 발랐나? 안 바른 것 같은데? 싶은 정도의 립이어서, 근데 제가 22호니까 아무래도 21호나 더 피부 밝은 분들이 바르면 그냥 화사하겠다 싶은 정도의 느낌이었고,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아이싱 드롭을 추천을 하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컨설팅할 때 더 반응도 좋고 여름 라이트다 하시는 분들이 좀 더 무난하게 잘 어울렸다는 느낌?
네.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 썸머베이나 그 다음에 이 아이싱 드롭을 추천을 할 것 같아요.
다음에는 페리페라 가볼 건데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매트 스틱 12호 힙생입사 13호 1잘 플럼 이건데요. 가을 뮤트는 맞는데 솔직히 좀 회기가 많이 돌아요. 근데 둘 다 회기 많이 돌긴 하고 십생입사는 베이스 립으로는 되게 적합한 컬러긴 한데 단독으로 바르기엔 조금 뭔가 밝은 회색?
조금 그래요. 네.
그렇다고 이게 안 예쁘다는 건 아니에요. <laughs> 전 페리페라도 좋아합니다.
<laughs>
<laughs> 앞으로 이런 컬러 많이 뽑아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일잘 플럼, 이거는요. 보통 이거 여름 뮤트라고 많이들 생각하실 건데요. 여름 뮤트가 사용하기에는 따뜻해요, 얘가. 여름에 걸친 가을 뮤트한테 제일 추천을 드리고요. 완연한 가을 뮤트가 사용하면 당연히 차가워 보일 거고 또 완연한 여름 뮤트가 쓰면 살짝 따뜻해요. 그래서 걸치신 분들 제일 추천하고 여름 뮤트인데 입술 조금 푸르다 이런 분들도 괜찮아요. 이거 립이랑 같이
이것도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댓글에 이것도 많았는데 이거 그냥 봄 있으면은 가을 무드를 낼 수 있는 느낌? <laughs>
맞아요. 그냥 봄한테 조금 탁하게 올라오긴 하는데 그렇다고 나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냥 봄이 가을 무드를 내고 싶다. 여기 있어요. 보이지도 않네 거의. 차분하게 좀 쓰고 싶다 하시면 괜찮아요.
약간 채 실장이 쓰면은 거의 발색이 안 됩니다.
네, 제가 쓰면 뭐 안 바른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뭘 발랐나? 이 정도의 느낌이라서 명도가 되게 부족하실 거예요. 가을인 분들 있으시면. 그래서 그냥 결국에는 봄이 그냥 무드를 낼 때, 가을 무드를 낼 때 쓰기 좋은 정도의 느낌.
맞아요. 아니면은 그 예전에 저희 특이 케이스 설명한 케이스 중에 봄인데 조금 페일한 건 약간 뜨고 소프트는 살짝 어둡고 이런 분들 있거든요.
맞아. 페일 소프트 사이. 맞아요.
그런 분들한테 제일 예뻤어요, 이거. 그다음에 이거 인간 가을에 이거는 제가 쓰기에는 화사했어요. 딱 괜찮았어요. 그래서 차분한 느낌은 절대 아니고 그냥 화사하다.
그냥 화사하다. 근데 만약에 채 실장보다 피부가 어두우면 이건 발색이 아예 안 되실 겁니다.
네, 티가 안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채 실장이 가을 뮤트 타입 중에서도 피부가 또 밝은 편이에요. 그래서 티가 조금은 화사하게 나는 거고 그게 아닌 분들에게는 티는 안 날 겁니다.
네. 조금 티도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또 이것도 그래서 봄한테 테스트했더니 어둡더라고.
이렇게. 맞아요. 봄한테 이건 또 테스트하면 좀 어두워요.
맞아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쁘아 볼 건데요. 피오니 라떼는 많은 분들이 막 되게 열화템 아니냐 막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냥 따뜻한 핑크예요. 저도 발라봤는데 그냥 어땠냐면 더워 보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이걸 어떤 분들한테 추천하냐면 봄 라이트 타입인데 핑크 잘 어울리는 봄 라이트 타입. 근데 이제 가끔 왜 여름 라이트 타입인 분들 중에서도 저 봄라 거 진짜 너무 쓰고 싶은데 뭐 추천해주시면 안 돼? 봄라 거? 이러면은 그냥 이거 추천하는 정도?
네, 걸친 분들한테도 따뜻했어요.
추천을. 그래서 그냥 딱 봄라인데 핑크 잘 어울리는 봄라 이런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완전 추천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오트라떼거든요.
이거 되게 색조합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데이지크랑 너무 비슷하지 않아요? 미안합니다, 에스쁘아.
거의 명도가 밝아 보여서 쌓일까 했는데 그나마 잘 쌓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봄 라이트인데 메이크업 되게 연하게 하고 싶다.
자연스러웠어요.
엄청 자연스럽게 좀 누디하게 하고 싶다. 저는 그런 분들한테 좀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차분하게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을 거 아니야 하시는데 명도 단계 완전 부족해 보이죠?
아, 절대 아니에요. 네, 밝아요, 확실히.
그래서 그냥 봄이 쓰실 수 있는 템이다. 그리고 이제 요 팔레트들과 같이 보내주셨던 게 꾸띠르 퓨어 벨벳이라는 요 제품들인데요. 제형이 되게 독특합니다.
이렇게 봤을 때 그냥 흔한 그 벨벳 틴트 같은데 뭔가 매끈한데 밀착이 싹 되고 되게 아무튼 일반 벨벳스럽진 않아요.
그래서 나는 페리페라 에어리 벨벳에서 조금 더 밀착력 생긴 느낌?
오, 맞아요.
맞지 않아요?
네.
중명도 봄라이트 타입인 분들이 바르면 그냥 예쁜 레드? 이런 느낌? 좀 핑크 잘 어울리는 역시 봄라 혹은 약간 레드 느낌 쓰고 싶다. 그래서 중명도 타입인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외색만 보면은 가을, 네, 다 봄이에요.
되게 가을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다 봄이긴 합니다.
이렇게는 얘는 가을, 겨울 이렇게 약간 타겟으로 낸 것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근데 발라보면, 입술 발색 발라보면 다 봄이긴 합니다.
네. 얘가 마롱 슈, 밑에 게 헤이즐 이렇게인데 얘는 저 가을 뮤트일 걸 줄 알고 되게 기대하면서 발랐지만 밝았어요, 저한테도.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다 봄. 피부 밝은 봄이냐 중명도 봄이냐.
그쵸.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이제 삐아에서도 립스틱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적 먼저 보여드릴게요. 봄웜 컬러, 봄웜 템이죠. 그리고 이지적. 이렇게 보면 흰기 안 돌 것 같죠? 근데 입술에 올리면 흰기가 돌고요. 그냥 피부가 아주 밝은 봄라이트 타입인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둘 다 굉장히 비슷하지만 이지적이 조금 더 핑키하다라는 거, 그냥 그 정도 차이만 있을 것 같습니다.
큰 차이는 없었어요.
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 요거 워터벨벳 틴트거든요. 근데 얘도 역시 흰기가 돕니다. 어뮤즈 듀벨벳이랑 되게 비슷한 제형이고요. 지적 얼루어 컬러는요, 정말 막 자연스러운 립 찾고 있는 봄라이트 있죠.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것도 중명도 피부가 이하면 되게 허옇게 뜨는 느낌이 들고요. 지적 모먼트 컬러는요, 핑크 역시 잘 어울리는 봄라이트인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그 어뮤즈 듀벨벳 중에서 생장미 잘 쓰고 계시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거고, 근데 생장미가 좀 더 레드 느낌이고 얘가 좀 더 핑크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4개 중에서는 요 지적 모먼트 있죠. 요거를 가장 잘 컨설팅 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브라우니 치크 이것도 한번 발색을 해주시죠. 얘도 누구 어떤 타입에게 추천하냐?
당연히.
봄라이트, 당연히 봄라이트 추천이고요. 근데 얘는 홍조가 조금 있잖아요. 그러면 홍조 있는 분들한테는 좀 더 붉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봄라.
어떤 분한테 제일 예쁠 것 같냐면 피부 조금 노란데 홍조 없고 중명도 피부인 봄라.
네, 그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laughs> 네. 홀리카홀리카에서 두 가지 팔레트가 왔는데 닛니트 그리고 버튼업. 진짜 신기했던 게 뭐냐면 향이 나요, 팔레트에서.
맞아. 되게 일랑일랑처럼 느껴져.
그리고 이거는 우디한 장미향이라서 네, 파우더리한 느낌?
등나무 향보다. 파우더리도 같이 느껴져. 그러니까 그 르라보 로즈 31에다가 좀 더 파우더리를 얹힌 듯한 느낌의 향이 납니다.
로즈랑 sandalwood의 향이라고 합니다.
나 이거 향 비슷한 거 알았어. 그 바이레도 인플로렌스.
비슷하죠. 바이레도 인플로렌스 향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아무튼 이것도 사실 데이지크 <laughs> 느낌이에요. 데이지크가 이 아이덴티티가 너무 센가 봐요.
데이지 그 느낌이 나기는 합니다. 얘도.
그리고 얘가 전체적으로 안 쌓여요. 이거 에스쁘아 얘보다도 더 안 쌓이는 느낌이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발랐을 때 뭔가 쌓이는 느낌이 안 납니다.
네, 그래서 밝은 회색, 그냥 흰색 파우더 이런 느낌의 제형이라서 그냥 단독으로 하나만 바르고 끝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 버튼업 요거 일단 너무 예뻐요.
그래서 네. 이건 디자인이 미치지 않았어요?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여워요. <laughs> 이거는 가을 타입 전체한테 추천드리고 가을 뮤트 타입, 가을 딥 타입 다 예뻤어요. 그냥 딱 적당한 명도와 적당한 채도와 적당히 탁하지도 않고 적당히 채도가 높지도 않고 명도도 적당하고 그냥 가을 팔레트 그 자체. 근데 저는 팔레트 안에 있는 펄을 잘 쓰지 않거든요, 원래. 근데 이거는 이 가운데 거 펄 있잖아요. 언더에 바르니까 예쁜 거예요. 이거는 이 펄도 잘 쓰고 펄들을 순서대로 그라데이션 그냥 쓰는 편이고, 페리페라 그 금쪽이보다 조금 더 채도 떨어진 느낌?
그라데이션. 그거 도토리 컬렉션. 맞아요. 그런 느낌이라 활용도 되게 좋습니다.
이뻐요.
예쁩니다.
이뻐, 이뻐, 이뻐.
홀리카 굉장히 칭찬해.
네.
너무 예뻐.
자, 그 다음에 홀리카 포기블러 틴트 이렇게 6개인데 그냥 외색만 봐도 아시겠죠? 봄, 여름 이런 느낌이죠.
그쵸.
키씨는 봄 라이트 타입한테 추천하는 컬러고요. 화사한 느낌으로 올라왔어요. 걸쳐있는 분들보다 조금 더 그냥 코랄 잘 받는다, 코랄 핑크까지도 잘 받는다 이런 분들한테 예뻤고, 그다음에 머플이 더 완연해요. 그래서 이거는 살구 코랄 완전 잘 받는다, 핑크보다 코랄이 더 예쁘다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립니다. 근데 외색보다 입술 위에 발색했을 때 조금 더 밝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거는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3번 쿠잉. 제가 더 따뜻한 핑크 느낌이죠. 따뜻한 핑크 느낌인데 1호 키씨에다가 흰색을 좀 더 가미시킨 느낌이에요. 그래서 더 밝게 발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4번, 5번, 6번인데 4번 같은 경우가 이제 헤이지라는 컬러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그냥 뭐야 좀 약간 뮤트한가 이러시는 분들 아마 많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허옇게 발색됩니다. 그래서 핑크 잘 어울리는 피부 엄청 하얀 봄 라이트템이고요. 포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름 라이트 타입인데 좀 푸른 것까지 잘 받는 여름 라이트 추천합니다. 이게 저는 좀 입술 컨디션에 따라 좀 달라요. 어떨 때 저한테는 조금 더 푸르게 올라오고 어떨 때는 그냥 잘 어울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테스트를 해보시고 이제 입술 색에 따라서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완연한 분들이 더 예쁠 거예요.
맞아요. 이게 보는 것보다 입술 발랐을 때 조금 더 푸르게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두지 같은 경우에는 봄 라이트 그냥 일부에게 추천합니다. 그냥 중명도 피부인 봄라인데 레드 립을 좋아한다, 레드 립을 쓰고 싶다 그러면 그때 쓸 수 있는 마지노선의 느낌?
네.
그렇습니다. 데이지크 이것도 역시 새로 나온 거라서 샀고요. 데이지크 주시 듀이 틴트고요. 제형이나 전체적인 감은 되게 좋았고, 네, 그래서 케이스는 다 여쿨스럽죠.
여쿨여쿨하네요.
근데 이 중에 하나는 봄라입니다. 일단 3번부터 볼게요. 3번 컬러, 이 핑크 구아바 컬러는요. 요거는 여쿨라 추천입니다. 근데 이건 men's pick이에요. 근데 저한테 이거는 좀 하얗고 뭐랄까 좀 형광기 있게 뜨거든요. 근데 여쿨 컬러는 맞아요. 근데 저한테 안 예쁠 뿐이지. 근데 이거는 men's한테 되게 잘 어울렸던 men's pick 컬러이고요. 그 다음에 플럼주, 저는 이게 되게 좋았습니다. 4번. 이건 진짜 예뻤어요. 그냥 제가 발랐을 때 되게 화사하고 안정적인 느낌?
대표님 데일리템이에요, 요즘.
모브베리, 다음 거는 모브베리인데 이것도 케이스만 보고서는 여쿨인가 해서 샀지만 봄과 여름 걸친 분한테 추천합니다. 너 라카 그 플레저 있죠? 그거에서 조금 더 따뜻해진 느낌이고 그냥 여름 라이트 핑크가 예쁜 봄 라이트가 쿨 느낌 낼 때 쓰기에 나쁘지 않은 제품이고, 근데 이걸 또 제가 바르면 조금 노랗습니다. 그래서 예쁘진 않다 느낌?
네.
그래서 요렇게 세 개 제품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얘가 따뜻해 보이긴 하네요.
확실히 따뜻하죠? 두 개 제품에 비해서.
네. 그래서 이렇게 되게 많은 제품들을 저희가 했어요.
와, 이거 우리 다 하긴 했네. 와, 결국에 다 제품들 리뷰하기는 진짜 양이 좀 많았죠.
<laughs>
원래 사실 더 많았는데 저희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을 고려하여 좀 줄인 게 요 정도입니다, 여러분.
네. 추린 겁니다.
브랜드 관계자분들 또 상처 혹시 받으실까봐 상처는 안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아, 상처받지 마세요.
뭐요?
저희는 모든 브랜드를 사랑합니다.
그럼요, 모두 사랑합니다. 단 컬러 분석에 굉장히 타이트한 기준점을 <laughs> 가지고 있을 뿐 그렇습니다.
맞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그래도 아시죠? 항상 피부 타입 그리고 이제 퍼스널 컬러에 따라서 발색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항상 인지를 하시고 저희가 드린 코멘트를 토대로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